횡가구나.
겠어.
조합은 어려운데.
이런 거
이번엔 다른 색으로. 이 색이 좋겠어. 피하지 말아줘. 이번엔 다른 색으로. 이번엔 다른 색으로. 이 색이
우리의 이야기가 또 한 페이지 늘어났어요.
조합은 어려운데.
잘 해야겠는데요?
던질게. 잠깐 멈춰.
따라가 줄까?
이 색이 좋겠어.
귀여운 소녀가
이번엔 다른 색으로.
제가 도와드릴게요.
나라고. 계속 당하고 있진 않아.
Good.
열 좀 식히면서 해야겠어.
정해진 뜻이.
또 얘네야? 아, 실험체 1, 2, 3은 조금 쫄리는데?
이번엔
당황하지 말아요. 이 파랑새가 길을 알려줄 거예요.
B 오겠다 이거.
정해진 뜻이.
거예요.
좋아.
<laughs> 방금 장면은 사포가 필요하겠는데요.
여기라고 그려보는 거야.
우리의 이야기가 또 한 페이지 늘어났어요. 다음 페이지가 궁금해지는데요.
다른 색으로. 제발 맞아줘.
목이
이번엔 다른 색으로.
아하 씨, 물감 하나도 안 맞네 이거.
이 색이 좋겠어.
오케이.
방금 장면은 선물이야. 받아줘.
조합은 어려운데. 이 색이 좋겠어. 멈춰. 조합은
주인공다운 모습이었어요. 빨리 다음 장이 읽고 싶어요.
빵. 빠르게. 좋아. 여기라고
방금 장면은 사포가 필요하겠는데요.
이거는 못 잡을 것 같은데? 내가 이거 시간이 없어가지고.
용감한 자에게 축복 있으리라.
까비.
좋은 문장이에요.
이 색이 좋겠어. 제발 맞아줘. 색 조합은 어려운데.
어? 잡나? 내가 이거 너무 무시했나?
이 숲에게 나는 손님이겠지? 안녕. 이번엔 다른 색으로.
아니, 아 근데 사출이네?
이번엔 다른 색으로.
까비. 아니 이게 라우란가?
주인공다운 모습이었어요.
아니 나 못 잡을 줄 알았는데. 이럴 줄 알았으면 쫓을걸.
받아주세요.
조합은 어려운데. 이번엔 다른 색으로.
얘네 좀 센데?
조합은 어려운데.
세긴 한데 우리가 이겼죠?
이번엔 다른 색으로.
주인공다운 모습이었어요.
보이는 전개네요.
빠르게 픽셀마다 다른 느낌.
지금.
선물이 괜찮아.
아이금.
평화로운 느낌의 이미지를 원했는데.
에이!
내가 향기는 제 것이랍니다.
정해진 뜻이 이번엔 다른 색으로.
재미 좀 볼까?
픽셀마다 다른 느낌. 어떻게 이번엔 다른 색으로.
이거라도 날리고 죽어! 이겼나 이거? 나이스.
알았어. 알았어.
이 색이 좋겠어.
다 살렸다. 아, 저거 통제할걸.
색조합은 어려운데. 조금만 재미있는 픽셀마다 다른
우리의 이야기가
빵.
그래, 끝났다.
또 한 페이지 늘어났어요. 우와, 동화의 한 장면 같았어요.
자신 있어? 당연하지.
이거는 야, 이거 위로 가든 아래로 가든 똑같은데?
열 좀 식히면서 해야겠어.
미술 시간에
저
했으면 좋았을 텐데. 색조합은 어려운데.
이거 오히려 다치는데?
빵.
안전한 지역이 점점 줄어들고 있어.
빵.
내가 위치를 알려줄게.
우리의 이야기가 또 한 페이지 늘어났어요.
아직 다 못 찍었.
우와, 동화의 한 장면 같았어요. 우리의 이야기가 또 한 페이지 늘어났어요.
야, 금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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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금고.
명작은 언제 다시 읽어도 즐거워요. 그렇죠?
7, 6, 5, 4, 3, 2. 그렇지!
빵. 영감을 얻고 싶어.
와, 잠깐만!
우와, 동화의 한 장면 같았어요.
이 색이 다른 색으로. 이번엔 다른 색으로. 이번엔
클라이막스의 느낌. 너무 설레어요.
으아, 이럴 줄 알았어.
색조합이 뭔지 알 것 같아.
이거 그냥 위로 갔어야 됐나? 아, 근데 위로 가든 아래로 가든 결국 똑같았다. 어? 오! 드디어 나한테도 버스 기사가? 아니, 매그너스 아직 안 갔어?
색조합은 어려운데. 파도가 부서지는 모습을 그리고 싶어.
매그너스 눈치가 좋은데? 위로 가네?
야, 너 거기서 인성질하면은 안 돼, 임마.
빵. 조금 응용해볼까?
아파. Good.
빵.
우리의 이야기가 또 한 페이지 늘어났어요.
저기 들어.
방금 장면은 삽화가 필요하겠는데요.
으아, 온다!
무서운데. 눈색이 약했어.
한번 받아오.
이번엔 다른 색으로 조금 응용해볼까? 약했어.
얜 또 뭐야? 야, 얜 또 뭐야? 얘 몇 명이야?
방금 장면은 삽화가 필요하겠는데요.
소방차는 한 번도 안 그려봤는데. 잠깐 멈춰. 이번엔 다른 색으로. 색 조합은 어려운데. 던질게. 이번엔 다른 색으로. 눈색이 약했어. 빵. 눈색이 약했어. 제발 막아줘. 빵. 밖에 나오면 피하지 말아줘.
이것저것 담으려고 해도 담을 게 없다.
이제 됐죠?
뭐야, 이게? 이런 젠장 언제 왔어?
눈소리 귀찮네. 안 돼.
하...
동료가 돌아오는 전개는 언제나 감동적이에요.
튀어야 되지 않까, 이거?
동료가 돌아오는 전개는 언제나 감동적이에요. 당황하지 말아요.
얘네 오기 전에 갈 수 있나, 이거?
이 파랑새가 길을 알려줄 거예요.
꼭 잡고 있어야지. 사람이 없는 성당은 이런 느낌이구나.
안 되는 뭐야, 쟤네는, 어? 나 다시 가야 되나, 이거?
<laughs> 방금 장면은 삽화가 필요하겠는데요.
다시 가야겠다. 터졌네?
다음 페이지가 궁금해지는데요.
아니야.
뭐야, 이거 대체? 어, 헬센?
사람이 없는 만족할 수 있는 작품이 나온.
바로 비기니.
당황하지 말아요. 이 파랑새가 길을 알려줄 거예요.
아니야.
남은 팀은 단 하나. 끝을 내자.
놓을 순 없죠.
안녕.
뭔가 물컹거렸는데?
이러면 이겼죠?
이번엔
나이스!
나도 한다고.
고맙다! 마이가 들어온 거를 얀 너무 잘했는데?
우리가 해냈어. 뿌듯해.
마이 찢어버렸는데? 와우, 이걸 이기네? 아니, 이걸 이렇게 해준다고? 86점 복구! 복구 맞나? 그래, 뭐, 티끌 모아 태산이잖아. 와, 우리 근데 진짜, 진짜 뒤지게 말렸는데 이겼다잉? 이것이 실험체 1, 2, 3팀의 힘인가?
피하지 말아줘. 이번엔 다른 색을 픽셀의 힘을 보여줄게. 헷갈리지 마.
전장이 혼자가 됐어. 이젠 최후의 순간까지 맞서 싸워야겠는걸.
다시 소방차는 한 번 안 그려봤는데 잘됐다.
안 가면 되죠? 우리 팀 살리고 있죠? 살렸죠?
색조합은 어려운데.
나이스죠?
전장에서 살아남은 거 축하해. 이미 예상은 하고 있었지만.
따봉이죠?
안녕. 색조합은 어려운데 이번엔 다른 색으로. 일상적인 건물도 작품이 될 수 있으니까. 선물이야.
나 궁 고찬다잉?
이번엔 다른 색으로. 이번엔 다른 색으로. 제발 나 살려줘.
금지구역이 일어났어요. 이를 잃지 않게 조심해야겠어요. 우리의 이야기가 또 한 페이지 늘어났어요. 조심하세요. 이제부터가 진정한 이야기의 시작이랍니다. 용감한 자에게 축복 있으리라.
누군가의 마음을 고칠 수 있을까?
널
이번엔 다른 색으로 시작이듯이.
아, 근데 이게 침묵이 안 먹히네.
내가 좋아.
그래도 이겼다잉? 따봉!
<laughs> 방금 잠지 말아요. 이 파랑새가 길을 알려줄 거예요.
이번엔 다른 색으로 이 색이 좋겠어. 특별한 보여줄게. 어려운 이번엔 다른 색으로.
많이 방금 장면 사포가 필요한 것 같아요.
어디든 이 색이 좋겠어. 피하지 말아줘. 잠깐 멈춰.
따봉? 살렸구나.
이번엔 다른 색으로. 조금 어려운
싫어요.
조금 어려운
움직이시면 안 돼요.
이번엔 다른 색으로 이 색이 좋겠어. 이번엔 다른 색.
마지막 한 팀만 남았어.
민폐를
끝까지.
조합은 어려운 것. 이번엔 다른 색으로. 이번엔 빵.
우리의 이야기가 또 한 페이지 늘어났어요. 금지구역이 늘어났어요. 길을 잃지 않게 조심해야겠어요.
와!
용감한 자에게 축복은 있으리라.
와, 까비다, 이거.
열심히는 했어.
좋은 문장이에요.
까비.